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디디야와 함께하는 하늘 은하수 라디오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막과 그 봉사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디디야님, 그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이게 광야 생활 중이었잖아요. 꽤 큰 공사였을 텐데 그 의미가 좀 궁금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어, 성막은 단순히 그냥 백성들이 예배드릴 장소가 필요해서 뭐 그렇게 지은 게 아니었고요. 가장 핵심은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이렇게 말씀하신 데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직접 거하시려고.
그렇죠. 그러니까 죄 때문에 멀어졌던 하나님께서 다시 백성들 가운데 어, 함께 계시겠다는 그런 약속의 상징이었던 거죠. 그리고 더 깊게 들어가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보여주셨던 하늘 성소의 모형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실체를 땅에 보여주는 뭐랄까 그림자 같은 거였죠.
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랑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다는 그 마음의 표현이었군요. 아, 하늘 성소의 모형이라는 것도 진짜 신비롭네요. 근데 이 성막 건축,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예물을 드렸다고 들었어요. 그 과정은 어땠나요?
아, 정말 그 장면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딱 정하셨어요. 무릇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의 것만 받으라고.
즐거운 마음으로요? 강제가 아니고요.
네, 전혀요. 마음에서 진짜 우러나오는 헌신을 원하신 거죠. 근데 놀랍게도 백성들이 그 마음에 감동을 받아서요. 뭐 금, 은, 보석, 또 값비싼 실이나 가죽 같은 귀한 재료들을 정말 넘치도록 가져왔어요.
넘치도록이요. 와,
네, 그 기술자들이 와서 보고할 정도였으니까요. 재료가 너무 많아서 남습니다. 이렇게요.
세상에.
그래서 결국 모세가 백성들한테 이제 그만 가져오십시오 하고 명령해야 할 정도였어요.
와,
이건 뭐 하나님을 향한 그 순수한 사랑, 또 감사의 마음이 얼마나 뜨거웠는지를 딱 보여주는 거죠. 단순히 물질을 드린 게 아니라 정말 마음을 드린 거예요.
이야. 정말 대단한 헌신이었네요. 그 백성들의 마음이 그렇게 하나로 움직였다는 게. 아, 그럼 그 귀한 재료들로 지어진 성막 안은 어땠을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여러 기구들이 있었다고 하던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였고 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음, 가장 중요한 곳은 역시 제일 안쪽, 지성소에 있는 법궤하고 그 뚜껑인 속죄소입니다.
법궤와 속죄소.
네, 법궤 안에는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이 들어있었어요. 이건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공의, 또 그 거룩한 기준을 상징하죠.
그런데 바로 그 위에 덮여 있는 속죄소는 시은좌, 그러니까 은혜의 보좌라고도 불렸어요.
아, 율법 바로 위에 은혜의 보좌라. 그거 참 흥미로운데요.
그렇죠. 아주 중요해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딱 드러내잖아요. 그런데 바로 그 위에서 하나님의 임재, 그 쉐키나 영광이 머물고 또 대제사장이 속죄의 피를 뿌림으로 용서와 자비가 베풀어졌던 곳이에요.
율법의 요구 바로 위에서 용서가.
네, 율법의 그 엄격한 바로 위에 용서의 자리가 있다는 거잖아요. 어, 뭐랄까, 마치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그 작은 공간 안에서 정말 극적으로 만나는 장면 같다고 할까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앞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의 핵심을 딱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공의와 자비의 만남이라. 와, 진짜 의미가 깊네요. 그 성막에서는 매일 드리는 제사도 있고 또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특별한 제사도 있었다면서요.
맞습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는 주로 이제 개인이 죄를 지었을 때 드렸어요. 죄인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흠 없는 제물을 가져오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제 자기 죄를 고백하면 그 죄가 상징적으로 제물에게 옮겨지고 그 제물의 피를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죠. 이 피는 또 성소로 옮겨져서 죄의 기록을 남기게 되고요. 이건 우리가 매일 회개할 때마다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여주는 그림이었어요. 매일매일요.
아, 매일의 중보. 그럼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제사는 뭐가 달랐던 건가요?
일 년에 한 번 그 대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요. 한 해 동안 성소에 쌓였던 모든 죄의 기록들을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의식을 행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위한 속죄였죠. 특히 그때 두 마리 염소를 쓰는데 그중 아사셀 염소라고 있잖아요.
네, 들어봤어요.
그 염소에게 백성의 모든 죄를 상징적으로 이렇게 넘겨서 광야, 아무도 없는 곳으로 떠나보내는 의식이 있었어요. 이것은 죄가 우리에게서 완전히 분리되고 어, 영원히 제거될 것이라는 걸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는 예표였죠. 그러니까 이 모든 지상성막의 봉사들은 결국 하늘 성소에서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완전한 속죄, 또 심판, 그리고 성소 정결 사업을 미리 보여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성막의 그 구조부터 시작해서 모든 봉사 하나하나가 전부 다 그리스도의 구원 계획을 가리키고 있었네요. 신기하네요, 정말. 여디디야님, 그렇다면 이 성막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음, 성막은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얼마나 간절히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지 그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사랑의 증거예요. 죄 때만 사실 불가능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가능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인 거죠.
하나님의 열심.
네. 그리고 둘째는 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하는 거예요.
죄는 반드시 희생, 그러니까 피 흘림이 있어야만 해결될 수 있다는 걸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유일한 해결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고 또 지금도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 봉사하고 계시는 그분의 중보라는 사실이죠.
어, 지상의 성막은 이제 없지만.
그렇죠. 지상의 성막 봉사는 끝났지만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하늘 성소에 계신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는 언제든지 용서받고 또 새 힘을 얻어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던 것처럼요. 우리도 우리의 가장 귀한 것, 뭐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 전부를 기쁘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헌신이 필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하늘 은하수 라디오 어떠셨나요? 매일매일 저녁 아홉 시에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